진도북춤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설명했냐면 자진머리 들어가기 전까지 했어요. 그 굿거리 마지막 부분까지 했는데 이거 보고 연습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좀 부담감이 가기는 하는데, 자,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자, 진도북춤 굿거리가 끝나면 자진머리가 나와요. 굿거리 마지막 장단 지난 시간에 어떻게 했냐면 왼발 가서 발 들었다 제자리에 오고 두 발 모았다가 다시 한 발 갔다. 자, 쿵 닫다 도다다 쿵 쿵 닫다 도다다 북치고 태치고 북치고 북치고 태치고 북치고 그 다음에 하 우다 쿵따 여기까지 했어요. 그 다음에 자진머리를 간다라고 해서 이제 불러올게 다다다다당 다다다당 하고 이제 자진머리 시작한다라는 의미예요. 따다다다당 다다다다당. 왼발부터 갈 거야. 발 볼게요. 왼발부터 세 번 가서 발 올리고 옆으로 갔어요. 발 올리고 세 번 가서 발 올릴 거야. 손은 하나 둘 앞에 세 세는 누르면서 손이 간다. 이게 하나예요. 자, 왼발부터 가서는 손 올렸어요. 옆으로 가는데 북은 오른쪽 사선으로 가고 오른쪽 길에 손을 들어서 상체가 따라가. 세세는 누르면서 손 올린다. 세 번째는 붙이고 왼손만 들어요. 호흡 풀으면서 다시 가. 네 번째는 왼발 오른발 손으로 엎드릴 때 북이 옆으로 왔어. 그 다음에 몸을 같이 뒤집으면서 빈대떡 뒤집듯이 뒤집었어요. 그래서 으덩 뒤집었어요. 그 다음에 북소리 따다 쿵따 다시 따다 쿵따 으따 으세는 북을 안 치는 거야. 그럼 하 따다 쿵 따 으은 들어 따 이렇게 올 거예요. 그러면 자, 이렇게 끝났거든. 자, 따다 쿵따 따 하고 왼쪽으로 걸어가는데 시선은 여기다 여운을 남기고 갈 거야. 아, 하, 아, 이렇게 왔어요. 자, 여기까지 한번 정리하고 자진머리. 왼발, 왼발, 오른발 갔어요. 덩다 더더기 덩다 쿵 풀어주고 셋넷 덩다 엎드렸다 뒤집어 따다 쿵따 딱 그렇죠? 그 다음에 이제 물푸기 동작 할 거야. 오른발이 나와. 툭 치면서 하고 물포 올리듯이 왼발 X자로 놓으면서 튼다. 호흡을 들어야 돼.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요. 두 번이요. 이렇게 하나, 둘, 호흡이 위에서 뚝 떨어지듯이. 자, 그 다음에 구당, 다궁, 구당, 다궁이야. 구면 왼손이거든. 구당, 구당, 다궁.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치는데, 한 번씩 치는데, 치고 두 번은 가슴까지 손이 와요. 두 번은 이마 위까지 손이 와요. 자, 이거를 무릎을 누르고 리듬을 타세요. 리듬을 타세요. 몸이 앞으로 쏟아질 듯이 얘를 안았어. 리듬 탈 거야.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. 호흡이 위에서 떨어지니까 위에서 으당 하고 떨어져야 돼. 그래서 위에서 떨어져. 위에서 떨어져. 처음 연습할 때는 호흡이 이렇게 위에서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야지, 나중에 이 호흡이 되면 나중에 이제 공중에서 뛰면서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. 근데 호흡이 안 되고 그냥 가면은 호흡을 안 쓰면 뛸 수 없어, 나중에는. 자, 여기서부터 물푸기 가볼게요. 물푸기 갈 때는 시선을 내가 온 방향을 여운을 남기고 간다고 생각해봐. 여운을. 그러면 여운을 남기고 몸이 이렇게 빠지지. 여기를 보고 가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보면서. 그러면 하나, 그 다음에 온 발을 지금 이렇게 끝났거든. 발이 X자로 끝나 있어. 이 발 그대로 다시 한번 땅 하고 집을 거예요. 그때 땅 하고 집는데 손 내린다. 땅! 180도 돌아서 왼발하고 왼손을 잡아요. 오른발하고 오른손을 또 한번 잡어. 또 180도 돌아서 세 번을 갔지. 네 번 걸어서 앞에를 딱 볼게요. 자, 구당부터. 자, 이렇게 끝났거든. 구당! 잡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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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번 걸었다 하고 앞에 봐. 그 다음에 이제 한 바퀴를 돌 거예요. 합다다쿵 합다다쿵 하고 한 바퀴를 돌아온다. 합다다쿵 합다다쿵 한 바퀴 돌았죠? 입으로 합다다쿵 따 으따쿵 발 들었다 으따쿵 합다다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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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으따쿵 요거예요. 북은 합다다쿵 합다다쿵이면 합다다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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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이해되죠? 요거를 이제 두 바퀴 돌면, 돌 때는 봐봐. 등으로다가 등으로 밀면서 몸이 상체가 간다고 생각해. 숙이고 가는 게 아니라 팔 쭉 펴고 합다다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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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딱, 하고 멈췄어요. 다음 순서. 자, 이 순서 할게요. 하나, 왼발이 나가면서 치고 손 엉덩이야. 덩, 덩 하고 호흡을 들어야 돼. 덩, 더, 손 펴요. 앞으로 갔다 셋, 오른손 올려. 다시 덩 치고 오른손 엉덩이 왼손 앞으로 쭉 밀어요. 둘, 셋에는 눌러 왼발 내려. 왼발 오른발 호흡 내려서 오른발 뒤로 빼면서 옆으로 봤어요. 자, 북소리. 쿵, 딱 이거. 그리고 왼발부터 세 번을 가. 세 번, 세 번, 세 번 찍었어요. 이제 주먹 쥐고 왔어. 또 세 번 주먹 쥐어서 여기 들여다보고 갔어요. 세 번 주먹 쥐고 여기 왔어. 그 다음에 왼발로 원으로 둥으로 그려 앞사선에 놓으면서 따다쿵 따다쿵 하 따다쿵 따 하고선 앞으로 보는 거예요. 다시 왼발 가는 것부터 세 번 쿵 따 쿵 따. 손 왼손만 친다는 얘기야. 따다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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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따 하고 앞으로 왔어. 자, 그거 끝나고 요거만 다시 한번 할게요. 덜렁덜렁한 거. 자, 하나, 엉덩이 셋 앞으로 갔어요. 둘, 손 올려. 왼발, 오른발, 왼발 찍고 호, 왼발 찍고 호, 왼발 찍고 호. 하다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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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순서 여기까지만 할게요. 자, 자진몰이 앞에서부터 한번 쭉 한번 해볼게요. 따다다다 왼발 따다다기 올려요. 둘, 둘, 손 올려. 셋, 자, 넷, 셋. 아, 뜨거. 어휴. 시선 여기 봐. 하나, 하나, 둘, 잡고, 잡고, 잡고 돌아. 돌아서 앞에 봐. 하나, 둘, 셋, 넷. 지금 한 거 앞으로 갔다 손 올려. 옆에 해, 옆에 해, 왼발. 요거는 반 바퀴 돌아서 한 바퀴만 해도 되고 지금 제가 두 바퀴를 했어요. 그 바퀴 수는 이제 정리하면 되고. 자, 여기까지 정말 신나고 매력적인 춤이 진도북춤입니다. 사실은 이렇게 설명 듣는다고 금방 되는 건 아니고요. 내가 좀 진도북춤을 할 줄 알면 요게 영상을 보면 아, 이거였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. 이렇게 연습 많이 하세요.